내반의 정당이다. 기득권 극우 보수의 정당이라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깨닫고 반성하고 전광훈 목사님과 자유통일당 여기 모인 보수 애국 국민 여러분 위해서 그야말로 대통령이 가진 힘으로 이 나라를 진정한 서민 보수 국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주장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당분간 이제 병원에 가서 여러분들 뵙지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의 이 애국심, 이 노력이 하나가 되어서 언젠가 새로운 서민 보수의 시대를 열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황장수 소장님이 건강이 안 좋으셔서 이제 병원에 가서 아마 무슨 조치를 좀 받으신 것 같은데 완쾌해서 다시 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꼭 건강해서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대한민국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나라가 둘로 쪼개진 게 아니라 이 빨갱이 세력이 하도 많아서 곳곳에 지금 빨갱이가 스며들어 있어서 어떤 놈이 빨갱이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돼요. 광화문 광장에 오늘 이 모습을 윤석열 대통령이 아까 여기 행사 끝나고 보고 갔기 때문에 반드시 이 현장을 두 눈으로 보셨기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과 전쟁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. 더 이상 나라를 잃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빨갱이를 때려잡자! 주사파를 때려잡자! 적국 세력 때려잡자! 부정선거 원흉을 때려잡자! 자, 이번에는 우리 유튜브 신현직 대표를 모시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야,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. 오늘 날 덥죠? 그래서 제가 연설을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. 지금 국민의힘 한동훈이 뭐 하는 겁니까? 여러분들, 대한민국 건국절 언제죠? 1948년 8월 15일! 이게 분명한 거 아닙니다. 이거 가지고 나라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그런데 한동훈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. 이게 됩니까, 여러분들? 부모가 만나서 결혼을 합니다. 그리고 자녀를 낳죠. 그 다음에 야, 너 생일 언제니? 물어보면은 나는 몇 월 며칠입니다. 둘째에게 생일이 언제니? 나는 몇 월 며칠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지금 대한민국 어떻게 되냐? 너 생일이 언제니?